안녕, 나희와 생활 구독, 좋아요, 빵빵!
이모의
하나, 둘, 셋.
이야! 이야! 짜증났어. 너 어떡할 거야?
나희 엄마, 엄마한테 진짜 화내는 거야?
어, 엄마 때문에 짜증내 죽겠어.
왜? <gasps> 왜?
어떡할 거야?
<laughs> 엄마한테 왜 화내? 뭐 때문에 화내는 거야?
엄마가 자꾸 나 짜증나게 하잖아.
어떻게 엄마한테 이렇게 버릇없이 말할 수가 있지? 짜증난다고?
진짜 짜증이 나잖아, 지금.
뭐 때문에? 왜 울려 그래? 자꾸 져서?
엄마가 나 <laughs> 엄마, 나는 엄마보다 작은데 나 엄마와 내가 약한 게 맞잖아. 그래서 자꾸 엄마가 내가 엄마보다 약한 게 자꾸.
엄마가 나이가 엄마보다 약한데 엄마가 자꾸 나희한테 안 줘. 하고 작게 생겼는데 자꾸 엄마가 이긴다고. 그렇다고 나희야, 엄마한테 짜증나 죽겠다고 이렇게 나쁜 말 하는 거 안 돼. 어? 어. 엄마도 나희한테 나희 저기 나희 자꾸 이겨서 미안해.